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괌에서 예정된 이월 십구일자 팀 자체 두 번째 청백전이 스콜성 비로 인해 취소가 된 가운데 롯데자이언츠는 이 차 스프링캠프 집결지인 일본의 오키나와로 이십일일 이동하기 전 중도 하차 명단을 공개했는데요. 일단 그 명단부터 살펴보면 투수조에서는 최고 백오십오 킬로미터 피칭이 가능한 우완 파이어볼러 이민석 선수 한 명에 야수조에서는 내야수 정대선 선수와 함께 외야수 장두성 그리고 이정훈 선수까지 해서 이상 사 인이 일 군 메인 캠프 장소가 아닌 상동의 퓨처스 캠프로 향하게 됩니다. 일단 이민석 선수의 경우는 잘 아시다시피 지난 이십삼 시즌 개막전에 입은 팔꿈치 부상에 따른 토미존 수술을 받았고 이번 괌에서 약 십 개월여 만에 첫 실전 피칭을 한 터라 구단에서도 급할 것 없이 step by step으로 준비를 시키겠다라고 하는 입장으로도 해석이 됩니다. 당초 사월 말에서 오월 초경에 복귀를 점쳤던 롯데 구단이었지만 이민석 선수 스스로 재활에 무리 없이 속도를 내던 차에 실제로 최근 인터뷰를 보면 개막 시기에 맞춰 삼월 말에 피칭 가능하도록 face-up을 하겠다라고 하는 개인 포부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뭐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민석 선수는 국내로 유턴하게 되었고 당장의 일 군 개막전 엔트리 합류보다는 순리대로 잘 준비를 해서 이 군에서 먼저 마운드에 올려보고 실전 마운드를 일 년 만에 거치는 영건이기 때문에 잘 준비를 해서 몸 상태에 이상이 없다라고 최종 판단이 서면 일 군으로 진입시킬 계획을 또 엿볼 수 있겠습니다. 이 밖에 야수조 삼 위는 이번 이 차 캠프 합류 불발은 앞선 이민석 선수와는 좀 성격을 다르게 볼 수 있겠는데요. 말 그대로 당장은 내부 경쟁에서 밀렸다라고 결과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내야수 정대선 선수의 경우는 내야 전 포지션을 나설 수 있으면서 동시에 타격 잠재력이 뛰어난 자원이라고 하는 평가를 받습니다만 당장 박승욱, 이학주, 오선진, 최항과 같은 어느 정도 계산이 설 수 있는 베테랑 자원들과는 경쟁에서는 한 수 접고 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좀 다른 면으로 살펴보면 아직 일 군에서 기회를 엿보며 벤치에 있는 시간의 비중을 많이 두기보다는 퓨처스 리그에서 보다 많은 실전을 치르는 것이 낫지 않겠나라고 하는 계산도 깔려있지 않나 추측해 볼 수 있는 대목이 되겠고요. 한편으로는 이런 경쟁 속에서 생존을 한 신예 자원 중에서는 이주찬 선수가 내부에서 평이 또 좋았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밖에 준족형 타입의 외야수로는 직관적으로 바로 비교가 가능한 장두성 선수는 황성빈 선수와의 내부 경쟁에서 다소 밀린 모양새로 해석이 되며, 또한 타격툴이 좋은 이정훈 선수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부족한 수비력에서 일정부 평가가 절하가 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이 부분은 팀에서 올 시즌 대폭 개선의 포부를 나타낸 수비 개혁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지 않나 전망 또한 가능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밖에 지난 이월 십팔일자에는 상무에 지원한 한동희 선수가 일시 귀국을 했는데요. 한동희 선수는 오는 이월 이십일자에 이진아, 이태현 선수와 함께 상무 전형의 체력 테스트가 예정이 되어 있고 최종 합격할 시 유월 입대가 예정되어 있으며 한동희 선수는 체력 검증 이후 곧바로 일본의 오키나와로 이동해 팀의 이 차 해외 전지훈련에 이상 없이 참가 예정이 되겠습니다. 이제는 그야말로 실전을 통한 내부 경쟁을 통해 스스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되는 시간. 롯데자이언츠는 이월 이십사일 토요일부터 열리게 되는 치바롯데 마린스와의 교류전을 시작으로 계속해서 실전 무대를 가질 예정이 되겠는데요. 중도 탈락자가 발생한 만큼 더욱이 심화되는 거인구단의 총성 없는 내부 경쟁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며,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